안녕하십니까. 바른 북소리 정북방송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가짜 뉴스를 가지고 인기를 얻으려고 하고 또 가짜 뉴스로 돈벌이를 하는 이런 탈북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중국 감옥에서 수감 생활을 했던 주형근이라는 이런 북한 남성이 탈옥을 해서 화제가 됐었죠. 탈옥한 지 한 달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그 소식은 감감무소식입니다. 근데 지금은 중국은 완전히 춥습니다, 지금. 근데 주형근이 어디 야외에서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어디 들어가서 깊숙이 숨어 있겠죠. 주형근이 1982년생이더라고요. 그리고 군사복무를 북한군 특수부대에서 했다고 합니다. 2013년도에 중국으로 건너와서 민가를 돌아다니면서 강도 행각 벌이다가 중국 공안에 체포됐고, 2014년에 11년 3개월형을 선고받고 복역하던 중에 탈옥을 했다는 겁니다. 탈옥한 후에 중국 공안은 15만 위안의 현상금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50만 그리고 70만 위안으로 현상금의 액수가 높아졌더라고요. 이런 일이 있으니까 탈북자 사이에서는 각종 루머들이 떠돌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게 지현아라는 탈북 여성이 쓴 글입니다. 이 여성은 자유찾아 천만리 그리고 또 마지막 선물이라는 시집도 냈더라고요. 그리고 전남대에서 정치외교학을 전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북한 홀로코스트 기념관 추진위원회 여기에 공동대표라는 것도 맡고 있나 봅니다. 그리고 또 북한 홀로코스트 사진전이라는 것도 열었더라고요. 그리고 또 미국에 가서도 또 조금 이런 걸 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동을 하면 돈벌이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또 북한 홀로코스트 박물관을 만들겠다고 하면서 또 미국 정부에서 예산이랑 타내가지고 또 가족들끼리 나눠 먹으려고 또 하는 거겠죠. 뭘 하든 어쨌든 그건 본인들이 몫이죠. 그런데 이런 건 아셔야 되는 겁니다. 범죄를 저지른 자들은 그에 합당한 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범죄자들에 대한 처벌은 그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인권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 나라는 이 지구상에 없습니다. 그것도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미국에서 계속돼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인종차별, 묻지마 살인, 총기난사, 이건 미국을 대표하는 대명사입니다. 얼마 전에는 인종차별을 반대하는 그런 시위대 총질을 해서 두 명을 사망시킨 이런 그 백인 청년이 재판에서 무죄를 받는 일도 있었습니다. 물론 인권을 위해서 투쟁하는 건 옳은 일이지만 비뚤어진 시각을 가지고 떠드는 그런 인권은 돈벌이를 위한 수단으로밖에 비춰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왜 이 지현아라는 여성의 시각이 비뚤어져 있는 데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지현아라는 여성은 11월 1일 페이스북에 다음과 같은 글을 올립니다. 중국 감옥에서 탈옥한 주형근이 10일 만에 몽골에 도착했는데 현재 한국에 오기 위해서 몽골 경찰에 잡혀 들어갔다.
그런데 한국으로 인도돼야 할 주형근을 한국 정부가 입국 허가를 허용할지 주목된다. 2019년 11월 문재인 정부가 탈북선원 2명을 북한에서 살인 혐의가 있었다는 불분명한 이유만으로 국제사회의 질타를 받으면서까지 강제북송한 경험이 있다. 2명의 강제북송은 김정은의 방한을 위해서였고 북한에서 요구하지도 않았다. 한국 정부가 주형근이를 다시 북으로 송환하지 않을지 걱정부터 앞선다. 주형근은 2013년 탈북해서 중국에서 훔친 음식으로 배를 채웠고 장장 8년 가까운 감옥 생활에서 탈출해서 자유를 찾아 남한 정부의 손을 내밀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까지 입국을 불허할 경우에는 남한은 독재자의 핍박을 받고 있는 북한 주민들에게 씻을 수 없는 죄를 짓는 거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글을 보게 되면 탈북한 주형근이 정말로 몽골에 들어가서 경찰에 자수한 것으로 보시는 거죠. 근데 이런 글을 올리고는 마치 자기가 중국과 몽골의 강력한 인적 네트워크가 있는 것처럼 의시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을 볼 때게 되면 저는 가소롭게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11월 14일 길림공안은 주형근에 대한 신고 포상금을 50만 위안으로 올리는 포고문을 동네에 돌렸습니다. 요녕성에서는 70만 위안으로 올렸고요. 이런 기사들이 나오니까 이 지연아라는 여성은 페이스북에 올렸던 글을 또 슬그머니 내렸습니다. 11월 1일에 페이스북에 그 글을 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14일 날에 중국 공안이 다시 공고문을 띄운 겁니다. 주형근이 체포되지 않으니까 이제는 신고 포상금을 높인 거죠. 50만, 요녕성에서는 70만 이렇게요. 주형근이 배고파서 강도질을 했던, 돈을 바라고 강도질을 했던 간에 강도인 거는 분명한 겁니다. 중국에서 11년 3개월이라는 징역형을 받을 정도의 범죄면 가벼운 범죄가 아니라는 거죠. 제가 일전에도 이야기한 적이 있었지만 북한 사람이 중국에서 범죄를 범했다고 해서 중국 법원이 터무니없는 그런 형량을 주지는 않습니다. 제가 북에 있을 때 만나본 국제교화소 출신들, 이런 친구들 대체로 보게 되면 2년, 3년, 제일 길어야 5년이었습니다. 중국 법원이 11년 3개월이 징역형을 선고했다는 것은 죄질이 대단히 무겁다는 걸 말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중범죄자를 배가 고파서 강도질을 했다는 것으로서 주인공이 범죄 행위를 옹호하고 있는 겁니다. 배고파서 한 강도질은 강도질이 아닙니까? 그것도 강도질인 겁니다. 이분은 또 문재인 정부에서 북송시킨 두 명의 선원에 대한 이야기도 썼습니다. 그런데 그 두 명은 살인자들입니다. 관계기관 합동조사에 따르게 되면 이들이 타고 있던 배는 17톤 규모의 오징어잡이 어선이랍니다. 그리고 19명이 타고 있었고 2015년 8월 15일에 북한 김책항을 출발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10월 말에 이 선장을 죽였는데 이유는 선장이 자기들을 괴롭혔다는 거죠. 그래서 선장을 죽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선장을 죽였는데 이 선장 죽인 게 또 발각이 될까봐 배에 타고 있던 선원들을 한 명씩 불러내서 다 죽여버렸다는 거죠. 그 15명을 죽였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선장까지 합해서 16명이었던 거죠. 이건 이 살인범들이 말했던 겁니다. 자기들 입으로 스스로가 말한 거죠. 북한 사람들 살인한 건 살인이 아닙니까? 그것도 살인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그 살인범들을 북으로 송환했던 거죠. 그런데 그런 살인범들을 북송시켰다고 지금 난리를 피우고 있는 겁니다. 우리 조두순이 봅시다. 조두순이 출소할 때 온 사회가 난리도 아니었죠. 조두순이 출소를 왜 막으려고 했었습니까? 조두순이 동종범죄를 범할까봐, 조두순에 의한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길까봐 그러는 게 아니겠습니까? 북한 살인범도 살인범인 겁니다. 북한에서 살인을 했다고 해서 그 살인죄가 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살인 강도범들과 한 동네에서 함께 살고 싶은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그 살인 강도범들을 자기 집 옆에 두고 함께 살 것도 아니면서 이런 허튼 개소리들을 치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열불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여성의 페이스북에 이런 글도 있더라고요. 지난 8월 30일에 주경란이라는 분이 올린 글이더라고요. 중국 도문 감옥에 있는 330여 명의 탈북민들을 내일 오후 3시에 북으로 넘기는데 내일 오전까지 1300만 원을 넣게 되면 국제 감옥에 넘겨져서 북송을 막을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러면서 결국 뭐 1300만 원을 모금하는 그런 글이었던 겁니다. 중국에서 비법월경자들에 대한 관리는 변방대가 합니다. 그런데 중국 변방부대가 1300만 원에 움직일 정도로 그 정도로 낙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제교화소에 가는 것도 중국 법원의 판결에 따라야 됩니다. 변방대가 1300만 원 받고 우리 사람들 그러면 우리 1300만 원 받았으니까 얘들을 국제교화소에 보내주자, 이렇게 해서 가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남한으로 말하게 되면 해양경찰이 돈 1300만 원 받아먹고 중국으로 송환해야 될 사람들을 외국인 감호소에 넘겼다는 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탈북민 유튜버들 중에도 사연팔이를 하면서 모금을 하는 여성들도 있더라고요. 한 여성 유튜버는 다른 여성을 내세워 가지고 모금을 해서 그건 자기가 꿀떡 삼키고, 그리고 또 정작 치료비는 다른 분이 내준 일도 있더라고요. 물론 유튜브에서 모금을 하는 유튜버들 모두가 그러는 건 아닙니다. 일부는 모금한 돈을 가지고 정말 간이식 수술도 받게 하고 정말로 도와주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정말로 그런 일에 쓰인다면 괜찮은 겁니다. 그런데 거짓 사인팔이를 해가지고 또 들어온 돈, 그 돈 자기가 꿀떡하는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죠. 10계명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람을 죽이지 말라, 살인을 하지 말라, 도둑질을 하지 말라. 이 여성들도 개신교 신자더라고요. 그럼 개신교 신자면 적어도 10계명 정도는 지켜야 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